한동훈, 이재명 맞상대 대체 불가, 당권에 도전해야 된다. 자, 관전 포인트 마지막 한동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 다른 건 다 차치하고 한동훈이 조기 등판을 해야 되느냐 하지 말아야 되느냐, 거기도 갑론을박이 있죠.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전당대회 6월 말이든 7월 초든 한동훈이 등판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나와서 만약에 경선을 하게 되면 뭐 나경원이든 누구든 뭐 경선을 하게 되면 경선을 해서 당권을 다시 잡아야 된다고 봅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대체 불가, 한동훈을 대체할 만한 사람이 과연 여당 안에 있느냐. 물론 경륜이 있고 훌륭한 분들도 있죠. 뭐 지금 당권 이야기가 나오는 뭐 나경원, 뭐 김태호, 뭐 안철수, 뭐 윤상현, 뭐 많이 있습니다. 그 5선, 국회의원 5선 정도 한 이런 사람들. 자, 그런데 그 사람들의 지금까지 이 정치 역정을 보면은 이재명과 조국 연합군, 이게 거의 강성, 초강성 이런 표현도 모자랄 정도로 무조건 대여투쟁만 하는, 그리고 본인들의 사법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사법 리스크를 벗어나기 위해서 앞으로 개헌 정국, 탄핵 정국을 조성할 가능성이 높은데, 과연 다른 사람이 소수 야당을 이끌고 이걸 할 수 있겠느냐, 그 생각이 들면은 한동훈의 대체 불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동훈이 이 결자 해제 차원에서 본인이 어쨌든 원톱으로 선거를 이끌었고 졌고, 그리고 본인이 정치를 아예 은퇴하겠다고 하면 몰라도 정치 은퇴하는 게 아니고 다시 정치를 하겠다면은 복구를 시키는 책임도 본인이 져야죠. 책임지는 방법은 두 가지죠. 하나는 달아나는 거, 하나는 뛰어드는 거. 지금 뛰어들 때라고 봅니다. 마침 전당대회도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본인이 비대위원장 했기 때문에 직전 당대표죠. 바로 전당대회에 이어지니까 시기도 있죠. 그래서 연결해서 제가 두 번째 이유가, 한동훈이 나서야 된다는 두 번째 이유가, 이것은 개인적인 한동훈의 정치 프로젝트와도 관련되는 겁니다. 지금 6월 말 7월 초를 넘겨버리면은 한동훈이 정치권에 진입할 통로가 잘 안 보입니다.
다음 선거가 1년 후에 4월 달에 재보궐선거가 있는데 어느 곳에서 몇 곳에나 치러질지 아주 불투명하죠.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선거사범도 다 받아야 되니까 그 불투명하다. 그러면은 다음 선거는 언제 있느냐? 2년 후 지방선거입니다. 자, 지방선거 때 그러면 그때 이 서울시장 나간다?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 대권은 한번 패싱하고. 근데 2년 후입니다. 2년 후. 2년 후에 과연 이 보수 우파가 그대로 지금 남아있을까요? 지금 이재명과 조국이 이 방탄을 겸해서 이렇게 전국을 혼돈으로 몰고 가는데, 그 다음은 3년 후 대선입니다. 대선에 바로 간다? 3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다가 안 되죠. 그래서 결자해지 차원에서라도, 또 그 결자해지는 전체 보수우파, 국민의힘, 정권, 윤석열 정부를 위해서죠. 결자해지. 그 다음에 본인의 정치적 진로를 위해서는 시점이 있으니까 지금 6월 말 7월 초 전당대회 출마가 제가 볼 때는 모든 것을 이 논란을 좀 잠재우고, 윤석열 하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은 집권 여당 대표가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당정 간에 같이 협조 안 해 나갈 도리가 없습니다. 뭐 처음부터 3년 남았는데 뭐 차별화 이런 건 지금 안 되는 거죠. 나중에 뭐 대통령 선거 앞두고 차별화를 하든지. 그래서 관전 포인트 중에서 세 번째는 한동훈, 이재명 맞상대 대체 불가, 당권에 도전해야 된다. 자, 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1시간 동안 뭐 이런저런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나 뭐 동의를 해 주실지, 어쨌든 제 생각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앞으로 다 목요일까지 상당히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정치권에서 일어날 겁니다. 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의 회담은 아마 무산될 가능성이 큰데 혹시 모르죠. 또 다른 정치적 책략에서 이재명이 뭐 전격적으로 마치 통큰 그 양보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이원석 검찰총장이 말만 하지 않고 칼을 빼들 건지, 그런 부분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